안녕하십니까, 70만 뉴욕주 한인동포 여러분. 직장상해 전문 섬세한 변호사 박희철입니다. 오늘은 Consequential Injury, 우리말로 파생적 부상이라고 제가 번역하는 독특한 부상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직무 관련 부상의 인과관계를 인정받아 치료비와 보상을 청구하는 시스템, 직장상해 보험제도. 제가 일반적으로 보는 사건은 주로 부지불식간에 일어나는 일회성 사고나 시간이 지나면서 천천히 부상이 발전하는 직업병 케이스입니다. 일회성 사고든 직업병 케이스든 그 클레임의 대상이 되는 부위를 우리는 direct injury, 우리말로 직접 부상이라고 부릅니다. 예를 들어 매장 부위를 청소하다가 미끄러져 넘어지면서 무릎을 바닥에 부딪힌 사고의 경우 이 무릎은 본 사건에 있어 직접 부상 부위가 됩니다. 또한 장시간 서서 일하는 미용사가 신체 하중 때문에 몇 년에 걸쳐 무릎 부상이 발전한 경우 이 무릎 또한 본 사건에 있어 직접 부상 부위가 됩니다. 그런데 직접 부상 외에도 소위 파생적 부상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파생적 부상이란 클레임 당시에는 다치거나 아프지 않았지만 클레임 이후 그 직접 부상이 원인이 되어 나중에 아프게 되는 부위로서 그 직접 부상 부위와의 인과관계를 인정받아 성립시키는 부상을 말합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직접 부상이란 사고나 직업병 그 자체가 원인이 된 부상인 반면에 파생적 부상이란 직접 부상 부위가 원인이 된 부상인 것이죠. 파생적 부상이 일어나는 것은 마치 지진 현상에서 여진이 일어나는 것과 원리가 흡사합니다. 판이라고 불리는 땅속의 거대한 암반이 움직이면서 그 충격으로 지각이 흔들리는 현상을 우리는 지진이라고 부릅니다. 반면 여진은 그 본진의 영향을 받아 파생적으로 발생되는 지진을 말합니다. 지진이 한번 발생하면 그로 인해 생겨난 에너지가 그 진원 주변으로 전달되는데요. 평소에는 지각의 힘이 균형을 이루고 있지만 진원 주위에 축적된 탄성 에너지가 전부 방출되지 않음으로 인해 이를 해소하는 과정에서 여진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여진은 본진보다 규모가 작은 것이 보통인데 본진 발생 후 수일에서 수년 동안에 걸쳐 일어난다고 합니다. 여진이란 결국 본진으로 인해 잃어버린 지각의 균형을 회복하는 작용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지각과 마찬가지로 우리의 몸도 힘의 균형을 이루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두고 항상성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사고나 직업병으로 유발된 부상으로부터 몸의 균형이 흐트러지면 그 무너진 몸의 균형을 회복시키는 과정에서 처음에는 없었던 통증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러한 통증은 사실 우리 몸의 항상성을 회복시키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것인데요. 이러한 작용을 파생적 부상이 일어나는 원리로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진과 파생적 부상, 정말 비슷한 원리죠. 직접 부상과 파생적 부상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직접 부상이 2년의 소멸시효의 적용을 받는 반면에 파생적 부상은 소멸시효의 적용을 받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직접 부상을 성립시키려면 사고 발생 후 2년 안에 클레임을 해야 하는 것인데 반해 파생적 부상은 그런 시간 제한이 없습니다. 아무래도 파생적 부상은 직접 부상이 원인이 되어 나중에 발생하는 것이기 때문에 소멸시효의 제한을 두기가 어렵기 때문일 것입니다.
파생적 부상이 일어나는 경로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몸의 균형 상실, 둘째, 신체 부위의 보상적 사용, 셋째, 정신과 진단입니다. 먼저 몸의 균형 상실로 인해 파생적 부상을 입은 경우입니다. 제 클라이언트 중에 일하던 중 넘어지면서 왼쪽 발목을 크게 다쳐 수술을 받으신 분이 계십니다. 이분은 왼쪽 발목 수술 후 언제부터인가 사고 초반에는 아프지 않았던 허리에 통증을 느끼기 시작하셨답니다. 왼쪽 발목 수술로 인해 몸의 균형이 흐트러지면서 몸의 중심을 잡아주어야 할 허리에 무리가 왔던 것이죠. 그분은 더불어 오른쪽 무릎에도 통증을 느끼기 시작하셨답니다. 아무래도 왼쪽 발목의 통증을 덜기 위해 오른쪽 다리에 더 신체 하중을 싣게 되면서 사고 당시에는 안 아팠던 오른쪽 무릎이 아파왔던 것입니다. 오른쪽 무릎에 통증을 느끼자 그 통증을 회피하기 위해 왼쪽 다리에 신체 하중을 더 두면서 왼쪽 무릎도 통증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분은 정형외과 전문의와 chiropractor와의 상담 후 양쪽 무릎 그리고 허리 통증에 대한 진단서를 받아 직장상해 보험사에 제출하였습니다. 그리고 소정의 절차를 거쳐 마침내 허리 및 양쪽 무릎 통증을 파생적 부상으로 인정받아 이 추가 부위들도 치료 허가를 받아낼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사고와 직접 관계없었던 허리와 양쪽 무릎의 통증 원인이 왼쪽 발목 부상에 있었음을 인정받았기 때문이었습니다. 파생적 부상이라는 다른 경로는 사고와 관련 없는 신체 부위의 보상적 사용입니다. 사고로 인해 왼쪽 어깨를 다친 어느 클라이언트는 왼쪽 어깨를 잘 사용하지 못하는 관계로 오른쪽 어깨를 더 빈번하게 무리하여 사용하기 시작했고 그 결과 오른쪽 어깨가 아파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분은 통증의학 전문의와의 상담 후 오른쪽 어깨 통증에 관한 진단서를 받아 직장상해 보험사에 제출하였습니다. 그리고 소정의 절차를 거쳐 오른쪽 어깨 통증을 파생적 부상으로 인정받아 이 추가 부위에 대한 치료 허가도 받아낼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사고와 직접 관계가 없었던 오른쪽 어깨의 통증 원인이 왼쪽 어깨의 부상이 있었음을 인정받았기 때문이었죠. 파생적 부상이 일어나는 마지막 경로는 바로 정신과적 진단입니다. 사고로 인해 목과 허리를 다친 어느 클라이언트는 정상적인 직무 수행이 어려워지면서 오랫동안 일을 못하게 되었고 그 통증에 대한 정신적 피로와 경제적 어려움, 가족과의 불화로 인한 우울감을 호소하였습니다. 그분은 심리학자와의 상담 후 우울증에 관한 진단서를 받아 직장상해 보험사에 제출하였습니다. 그리고 소정의 절차를 거쳐 우울증을 파생적 부상으로 인정받아 이 추가 부위에 대한 치료 허가도 받아낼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우울증의 원인이 목과 허리 부상이 있었음을 인정받았기 때문이었는데요. 대부분의 정신과적 진단은 이렇게 파생적 부상으로 성립됩니다. 우리가 직접 부상 외에도 파생적 부상을 챙겨야 되는 이유는 그 부상 부위가 치료는 물론이고 보상금의 액수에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많은 경우 부상 부위의 개수와 보상액은 비례관계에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 변호사들은 가능한 많은 부상 부위들을 사고 관련 부상 부위로 인정받고자 노력합니다.
파생적 부상이 의심되신다면 지체 없이 정형외과 통증의학 전문의, chiropractor 혹은 심리학자와의 상담을 받으실 것을 권유드립니다. 파생적 부상을 사고 관련 부위로 인정받는 절차는 대개 이러합니다. 우리 쪽 의사의 진단서가 먼저 준비되어야 합니다. 이후 보험사 쪽 의사로부터 신체 검사를 받아 그 소견을 검증하는 절차를 밟게 됩니다. 그리고 보험사 쪽 의사도 우리 쪽 의사의 소견에 동의할 때 그 관련 부위들을 파생적 부상으로 인정받고 치료 허가를 받습니다. 만약 보험사 쪽 의사가 우리 쪽 의사의 소견에 동의하지 않을 경우 행정법원에 재판을 청구하게 되지요. 이상 직접 부상뿐만 아니라 파생적 부상까지 모든 사고 관련 부위들을 두루두루 챙기는 섬세한 변호사 박희철이었습니다. 좋아요 버튼 꾹, 추천 버튼 꾹 잊지 마십시오. 감사합니다.